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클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일리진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항상 하고 싶어 했던 먹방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아침부터 아무것도 못 먹어서 죽을 것 같아요. 요즘 주접 떠는 먹방이 인기가 많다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요즘 핫한 치킨 매니아의 구슬떡볶이, 순살치킨, 김말이, 주먹밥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마이크가 엄청 좋아요. 아, 하필 집에 있는 장갑이 보라색이에요. 일단 비빔밥을, 아, 뭐냐 이거. 아, 맛있어. 밥이 맛있다. 이 후리야케, 후리카케, 후리라케, 가라아게, 후리카케, 이게 진짜 맛있어. 아, 매워. 맛있다. 살 것 같아. 행복해요. 구슬 떡볶이. 그래서 이게 왜 유명해졌냐면 떡이 이렇게 구슬 모양이라서 밥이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드디어 치킨을 먹어볼게요. 음, 생각보다 바삭거리. 컵에도 고양이 털이. 아, 까먹고 콜라를 안 시켜서 사무실에 있는 걸 먹었는데 김이 빠져있네요. 괜찮아요. 이 조합이 너무 맛있어. 밥에 치킨에 떡볶이, 푸, 너무 황홀해요.
매니아 양념 소스 되나? 아, 감자튀김 바삭하진 않아요. 머스타드. 음, 소스 맛있다. 떡볶이 한 오십 개는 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손에 양념이 묻었을 때 컵을 어떻게 잡으시나? 어, 제 친구는 닦고 와서 먹는 애도 있고, 저는 최대한 안 묻은 쪽으로 이렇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렇게 그냥 잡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아, 튀김. 음, 전 솔직히 치킨보다 떡볶이가 더 맛있어. 와, 떡볶이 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눅눅해도 괜찮아. 바삭바삭보다는 보석보석 이런 느낌. 떡은 완전히 쫀득쫀득 먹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무는 아삭아삭 이런 걸 해줘야 되나요? <laughs> 제가 매운 걸 거의 못 먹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별로 안 매워. 물 마시고 싶어. 물 좀. 검색 끼고 되게 막 멋있던데 나는 이렇게 음료수보다 물을 더 좋아해요, 사실. 도랑통당 치킨 넣으면 맛있다.
<laughs> 맛있어. 어떻게 끝내? 이렇게 치킨매니아의 구슬떡볶이랑 순살치킨 이 조합을 먹어봤는데요. 남은 거는 저희 스태프들이랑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의 먹방, 공복 먹방. 어? 난 숟가락 두 개로 먹으니까 투스푼 먹방 할까? 투스푼 먹방 아니면 공복 먹 공복 뭐가 더 괜찮은지는 여러분이 알려주세요. 자, 그러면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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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아, 너무 오랜만에 했다. 안녕.